아주 큰 금액이 될 수 있겠죠. 자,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 취득한 토지를 허가받은 목적대로 이용하지 않은 거. 예. 허가를 받았는데 근데 허가받은 대로 이용하지 않은 자. 자, 그래서 3개월 이내에 이행기간 여부를 부여하고, 자, 그 다음에 취득가의 실거래된 신고가의 10% 범위 내에 매년 이용 의무 기간 종료 시까지 이행강제금을 부과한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재산상 불이익도 굉장히 크고요. 또 형벌이 징역형까지 있다라는 점 좀 무겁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허가를 받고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모든 물건이 허가를 받는 거는 아니고요. 자, 여러분들이 이제 거래하고자 하는 뭐 서울의 용산이라든가 또는 강남 3구 쪽 있잖아요. 또 그리고 뭐 각종 지방에 뭔가 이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 그러면 해당 시군구에 그 허가를 요하는 면적이 기준이 무엇이냐, 이걸 꼭 확인하시고 이제 거래 계약을 체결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그 다음에 그 광명시 기준으로 보게 되면